안녕하세요. 나도 화나면 무섭다입니다. 길드 스킬이라는 매력적인 길드 혜택이 생긴 뒤부터 상위 보스를 잡기 위해선 길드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버렸는데요. 때문에 많은 길드가 길드 스킬 포인트를 필요로 하며 이를 얻기 위해서는 플래그 점수를 채워야 하기 때문에 길드 스킬로 인질극을 벌이는 플래그 또한 필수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플래그는 높은 진입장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천 점은커녕 이삼백 점도 받기 힘들어 하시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 초심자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천 점 빌드를 준비해 보았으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첫 번째 플래그 맵인 한낮의 설원을 다루어 볼 예정입니다. 나도 화나면 무섭다와 함께하는 플래그 강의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에 앞서 저는 무작정 따라하는 것보다는 이해하는 것이 더욱 기억에 오래 남고 빨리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중간중간에 멈추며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 재미 또한 챙기고 싶은 욕심이 있기에 최대한 지루하지 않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우선 시작과 동시에 포탈을 타주시고 바로 D를 눌러 돌격기를 사용해주세요. 여기서 포인트는 돌격기와 동시에 A를 눌러 아이젠도 함께 써주셔야 하는데 그 이유는 돌격이 끝나면 바로 점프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돌격기가 끝난 후 점프를 사용하지 않으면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거리가 벌어지기 때문인데 미미한 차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러한 사소한 것 하나하나가 모이면 기록이 제법 단축되기도 하고 만약 중간에 실수를 하더라도 벌어놓은 시간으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이젠을 신는 이유도 만약 아이젠을 신지 않고 점프를 하면 슬라이딩 효과로 인해 점프의 delay와 함께 하자가 생겨서 안 뛰는 것만 못해지기 때문입니다. 다음 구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 구간은 밑 구덩이에 빠지지 않고 점프하는 것이 포인트인데 이 역시도 구덩이에 빠지게 되면 다시 한번 점프해서 올라가야 하기에 시간 손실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구덩이는 일직선이 아닌 사다리꼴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빠지게 된다면 바짝 붙어서는 올라갈 수 없습니다. 때문에 빠질 시에는 거리를 벌려서 점프해주세요. 구덩이를 나온 뒤 F를 눌러 이속 버프를 써주시고 그와 동시에 A를 눌러 아이젠은 꺼주세요. 이전에는 마차를 이용해 점프력을 높이기 위함이었다면 이번에는 슬라이딩을 이용해 점프력을 높이기 위함입니다. 언덕에서 내려와 딱 이 구간에서 오른쪽 방향키와 함께 점프를 꾹 눌러주시면 알아서 미끄러지며 구덩이를 쉽고 빠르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점프를 세 번 할 때까지 꾹 눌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다음 스테이지에 도착한 뒤 내리막길을 밟자마자 점프를 눌러주시면 점프에 슬라이딩에 추진력이 더해져 슈퍼점프로 구덩이를 스킵할 수 있습니다. 뒤이어 계단 지형이 나오는데 이 계단도 정사각이 아닌 사다리꼴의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평상시대로 점프하며 올라가게 된다면 아마 세 번째 칸에서 가로막히게 됩니다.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계단을 오르시는데 이 머뭇거림은 시간을 아주 많이 잡아먹게 됩니다. 그래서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두 칸만 앞으로 점프한 뒤 세 번째 칸은 방향키에서 손을 뗀 채 점프키만 눌러주시면 방향키를 누르지 않았지만 슬라이딩 효과로 모서리에 착지가 가능하며 다시 두 칸은 원래대로 점프해주시면 버벅임 없이 스무스하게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계단을 다 오르면 점프대가 기다리고 있는데 캐릭터가 날개에 닿음과 동시에 S를 눌러 윗점을 써주시면 한 번에 위로 날아오르게 되어 아랫라인을 스킵하실 수 있습니다. 점프대로 아랫라인을 스킵한 채 올라오게 되면 또 다른 점프대가 기다리고 있는데 곧바로 이 점프대를 타고 다섯 번째 줄에 매달려 주시면 일 층 공략 완료입니다. 여기까지 한 번에 보시며 복습해 볼까요? 생각보다 할만한 것 같지 않나요? 계속해서 이 층 공략 시작합니다. 이 층에 올라가면 또 점프대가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는 모든 점프대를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이 점프대를 향해 달려가 점프를 해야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점프와 동시에 방향키에서 손을 떼야 합니다. 방향키를 누르고 있으면 저항이 생겨서 멀리까지 점프하지 못하기 때문이며 또한 점프키는 꼭꾹 누르고 있어야지만 발판을 밟고 멀리 뛰기가 가능해져서 발판이 뭉쳐있어 성가신 지형을 한 번에 스킵할 수 있습니다. 무사히 점프대를 통해 발판 지형을 스킵하셨다면 바로 D를 눌러 돌진기를 사용해 발판 끝으로 이동해주세요. 한 번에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잘 도착하셨다면 다음 발판으로 이동하시면 되는데 저희는 이 윗라인의 발판만 밟아서 움직임을 최소화할 것입니다. 발판 간의 간격이 넓으니 조심해주세요. 도착과 동시에 별을 먹고 불을 잘 피해서 날개와 닿음과 동시에 S를 눌러서 윗점. 이번에도 점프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멀리 뛰기가 가능해서 짧은 시간 안에 멀리까지 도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해주시면 아래 구간을 스킵해 많은 시간을 절약하게 됩니다. 무사히 멀리 뛰기를 성공하셨다면 내리막길을 마주하게 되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발판을 올라가시지만 멈추지 말고 내리막을 내려오며 딱 이 구간에서 점프를 하게 된다면 내려가는 가속력을 받아 슈퍼점프가 가능해져서 한 번에 윗발판으로 도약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올라가 별을 먹음과 동시에 밑으로 떨어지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점프 거리 조절을 하여 앞발판에 닿지 않고 넘어갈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만약 거리 조절에 실패하여 앞발판에 닿게 된다면 점프를 다시 한번 해야 하는 만큼 시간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꼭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드디어 마지막 구간입니다. 떨어질 때 방향키에서 손을 떼지 않고 꼭 눌러주시면 낙하 데미지로 인한 넉백을 받아 점프대를 빠르게 타실 수 있습니다. 올라와 주신 뒤엔 불만 조심해서 올라가 주시면 드디어 한 바퀴 완주입니다. 이때 발판이 한 칸짜리인지라 바닥이 미끄러운 채로 올라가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차피 다음 구간은 아이젠을 신어주어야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미리 사용하셔도 딱히 문제는 없습니다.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두 바퀴째부터는 원테이크로 보여드릴 테니 잘 봐주세요. 세 번째는 오브젝트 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천 점을 달성했습니다. 여러분들께 유익한 영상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즐매해.